생각이 되고, 자, 말씀드리는 그 와중에 또 한 분께서 도착을 하셨습니다.
네. 이번 대종상 영화제에서 또 중요한 분이 도착을 하셨는데요.
심사위원을 맡고 계시고요. 네, 그리고 소설가 굉장히 유명한, 예전부터 네, 굉장히 유명한 소설 많이 쓰셨던 네, 김홍신 소설가님께서 입장을 하셨습니다. 오늘 심사위원으로도 참가를 하시고요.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 앞에 잠시 서주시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제가 뭐 실례가 안 된다면 잠깐 말씀을 좀 여쭈어도 될까요? 인터뷰를 좀 해드려도 될까요? 네. 심사를 하셨잖아요, 이번 대종상에서.
예, 심사를 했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아, 제가 한 열흘간 26편 영화를 봤거든요.
네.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눈이 <laughs> 얼마나 아픈지. <laughs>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한국 영화가 이제 그 세계를 흔들 수 있는 역량을 갖췄다.
네.
그다음에 배우들은 그 연기력이 너무 뛰어나고, 그다음에 이제 촬영 기법이나 그다음에 이제 그 컴퓨터를 활용한 그런 작업들은 세계적이라는 느낌을 대번에 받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행복했습니다.
네, 심사하시면서 굉장히 피곤했지만 행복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을 말씀해 주실 수는 없겠죠?
예. 예, 지금 얘기하면 안 됩니다.
심사위원이시니까 오늘 안 되니까. 네.
<laughs> 예.
너무 궁금하지만 이따가 좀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